안녕하세요. 척추관 협착증 진료병원인 청연한방병원 병원장 김지용입니다. 오늘은 척추관 협착증 환자분들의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 사용하는 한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통증, 척추관 협착증 환자분들은 통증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단순히 진통소염제뿐만 아니라 마약성 진통제인 오피오이드라든지 아니면은 신경압박에 의한 파행이 주된 증상이기 때문에 신경병증성 약물인 프레가발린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 약물들은 굉장히 독해서 부작용들도 많기 때문에 의존성을 줄이기 위해서 다른 치료법들을 함께 사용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에도 오피오이드의 과다 사용으로 인한 어떤 중독, 사망, 그리고 어, 변비와 같은 굉장히 많은 부작용들을 함께 동반하고 있어서 오피오이드 줄이기 위한 어, 운동들을 굉장히 많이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거와 관련된 일본의 한 연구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 일반 의사 선생님들도 한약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 한약을 사용했을 때, 어, 진통제의 사용량이 얼만큼 줄었는가에 대한 연구입니다. 본 연구는 약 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어, 시행이 됐고 백십 명의 한약 사용군과 사십 명의 한약 비사용군으로 나누어서 연구를 했는데, 한약 사용군에서 진통제 사용, 특히, 어, 마약성 진통제인 오피오이드의 사용량이 줄고 또 프레가발린의 사용량이 줄었다는 연구입니다. 사실은 통증이 너무 심할 때에는, 밤을 못 잘 때에는, 어, 진통제를 사용해야 됩니다. 다만 그 사용량이 용량 의존성으로 계속 높아지기 때문에 이 의존성을 줄이기 위해서 한약을 병용 투약하는 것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